잘 먹었습니까? 장희씨? 장희씨? 장! 잘 먹었습니까, 라이? 응? 맛있습니까? <laughs> 장이! 왜 이거를 이렇게 남깁니까? 엄마가 많이 주지도 않았는데요. 여기서 마저 드시면 안 되겠습니까? 응? 좀 모아드릴까요, 이렇게? 앞으로 그릇을 좀 더 작은 거에 드릴까요? 응? 반도 안 먹었네요. 보니까, 모아놓으니까. 응. 다 드시기 바랍니다. 예. 삼대기는 요 이불 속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예, 요 볼록한 여기에 삼색이 들어갔습니다. 예, 우리 여기 라이. 예, 막내는 아직까지 먹고 있습니다. 음.